이 새 정부 첫 교육부 장관으로 지명된 이진숙 전 충남대 총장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이 제자의 논문을 가로챘다는 의혹부터 자녀의 조기 유학 논란까지 이 청문회 내내 공방이 거셌는데요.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진숙 후보자 인사청문회 쟁점 취재기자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송성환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진숙 후보자의 경우에 이번 초대 내각 인선에서 가장 논란이 많았던 후보자 가운데 하나입니다. 청문회 전까지 어떤 쟁점들이 있었죠?
네, 지역 거점 국립대 가운데 하나인 총, 충남대 총장을 영입, 역임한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논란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네.
먼저 자녀의 조기 유학과 관련한 초등, 초중등교육법 위반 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 논문 그 표절 의혹이 있습니다. 어, 이 두 가지는 공교육을 책임지는 교육부 수장으로서 자질 문제와 직결된 내용들이어서 청문회 전부터 큰 논란이었는데요. 어, 다른 논란으로는 총장 재임 당시 의대 증원 정책을 추진한 과정에서의 적절성, 또 소녀상 설치 반대와 철거 요구 논란 등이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청문회 직전에 제기된 문제로 총장 재임 당시 이른바 갑질 논란이 새로운 쟁점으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네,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청문회에 앞서서 자녀의 조기 유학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는 일단 후보자가 직접 사과를 했었습니다. 오늘 청문회에선 입장이 또 추가로 나온 게 있나요?
네, 우선 관련 내용을 간단히 설명해서 정리해드리면요.
네.
어, 이 후보자의 둘째 딸인 A씨는 이천칠 년 무렵부터 미국에서 조기 유학을 했습니다. 어, 당시 A씨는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만 마친 상태여서 부모가 모두 출국해 자녀를 돌보는 경우에만 초등 중학생의 유학을 허가하는 당시 규정을 어긴 겁니다. 어, 논란이 불거지자 이 후보자는 말씀하신 것처럼 입장문을 통해 이 같은 사실에 사과했는데요. 청문회에서도 역시 이, 이 후보자는 해당 논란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후보자는 국민들, 국민들께 정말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면서 진심으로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이렇게 말, 말했는데요. 우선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단순한 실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실수가 있었던 점에 대해서 국민께 진심으로 사, 사죄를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녀들이 모두 조기 유학을 간 데에 대해선 자녀들이 강력하게 원했고 이런 의지를 부모가 꺾지 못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중학교를 마치지 않고 간 점에 대해서는 미국과 한국의 학제가 달라서 제때 고등학교에 진학시킨다는 당시 생각 때문에 그게 불법인지는 미처 인지하지 못했다는 취지로 해명했습니다. 야당에서는 우리 교육의 문제로 교육 격차와 교육 세습 등의 문제를 꼽은 이 후보자의 과거 인터뷰를 언급하면서 막대한 비용이 드는 두 자녀의 조기 유학이야말로 교육 세습이라고 질타했습니다. 여당에서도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는 점에는 뜻을 같이 했습니다. 역시 관련 질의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두 분의 자녀가 고등학교 삼 년 학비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후보자야말로 사교육으로 최고의 사교육으로 대표되는 조기 유학을 선택하신 분입니다. 자녀의 선택이라고 그런 식으로 변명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부모 자격 없는 거죠.
삼십육 년간, 삼십오 년간 교수 생활 성실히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재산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저축이고요.
교육부 장관으로서 이 조기 아이들 조기 유학한 것은 비판을 모면하지는 못할 겁니다. 다만 어, 정말 우리 초중고의 아이들 현장에 보면 정말 눈물겹거든요. 그런 부분을 교육부 장관이 되시면 현장을 가서 학부모, 교사, 아이들 이 처절한 교육 환경 보셔야 됩니다.
네, 방금 뭐 현장 발언에서도 나왔습니다만 교육부 장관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자녀 둘을 다 미국에서 공부시킨 점에 대해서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라는 점에서는 이 후보도 대부분 공감을 하고 고개까지 숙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제자 논문 가로채기 의혹, 여기에 대해서는 또 단호한 입장을 보였나 보네요.
그렇습니다. 이 문제도 먼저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 이 후보자가 충남대 건축공학과 교육 교수로 재직하던 당시에 제자의 석박사, 석박사 학위 논문을 그대로 요약해서 학술, 학술지에 발표한 정황이 여럿 확인됐다는 논란인데요. 어, 연구윤리는 교수로서 또 교육자로서 지켜야 할 핵심 윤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여야 의원들의 질의가 청문회 내내 집중됐습니다. 이 후보자의 해명을 정리해보면 일단 제자의 논문과 유사도가 높게 나타나는 것은 같은 연구실에서 같은 연구 데이터를 기반으로 논문을 쓴 것이기 때문에 유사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설명입니다. 어, 지도교수가 먼저 국가 과제나 연구 과제를 수주해오면 함께 실험을 하고 같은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제자의 학위 논문에서는 보다 발전, 확장된 연구 결과를 내놓는, 내놓는 게 그 이공계 논문의 일반적인 순서라고 설명했는데요. 또 총장 임용 당시에 논문 표절 검증을 했을 때 표절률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후보자는 그러면서 논문 간의 유사도를 확인하는 프로그램의 신뢰도도 문제 삼았는데요. 관련 발언 들어보시겠습니다.
전문가가 하나씩 다 제외를 해가면서 거기에서 정확하게 예, 돌려야 진정한 그 유사율이 나오는 게 예, 정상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언론에 보고되고 있는 그런 것들은 학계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상황에서 어, 나온 결론으로 저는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청문회 계속 지켜봤습니다만 이공계 논문에는 특수성이 있다, 이 부분을 계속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이 후보자의 논문 표절 문제를 지적했던 단체가 있습니다. 이 범학계 국민검증단, 이 교수들로 이루어져 있는 검증단인데 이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어떤 검증 결과를 부정당한 셈입니다. 검증단 반응 나온 게 있을까요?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검증단에는 이공계 교수들도 함께 포함돼서 지금 검증 작업에 나섰다는 입장인데요.
네.
검증단은 오늘 청문회에서 오간 질의 내용에 대해서 오직 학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인 사실을 있는 그대로 국민께 알렸을 뿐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학생의 학위 논문을 활용해서 출처를 밝히지 않고 학회지 논문에 제일 저자로 올린 행위는 교육자로서 용납될 수 없는 일이라는 건데요. 해당 검증단은 윤석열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의 학위 논문 검증을 한 단체이기도 합니다. 어, 이들은 여권을 향해서도 김건희 씨 논문 검증 당시에는 환호해놓고 이번에는 더 심각한 연구 부정 행위에 대해 눈 감거나 검증단을 공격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 후보자를 지명한 대통령실에선 지금까지 논란에 대해서 일단 청문회까지는 지켜보자는 입장이었습니다. 변화가 있을까요?
어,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언론 보도 등을 통해 이 후보자를 둘러싼 그 논란이 계속될 때마다 대통령실 인사들은 청문회가 끝난 이후 국민 여론을 종합적으로 검토할 것이라는 원론적인 입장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어, 아직까지 청문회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별다른 입장 변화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오늘 브리핑에서 인사청문회 과정을 지켜보고 판단하겠다는 입장에서 달라진 부분은 없다, 이렇게 재차 강조했습니다. 어, 지난 월요일 인사청문회가 있었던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자질 논란도 계속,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후보자와 강 후보자를 놓고 대통령실이 그대로 임명 절차를 진행할지 혹은 철회, 사퇴 형태로 정리가 될지, 이렇게 또 결정이 된다면 언제 결정이 될지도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어, 대통령실은 이 시점 역시 결정된 바는 없고 어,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는 또다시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네, 이진숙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오늘 밤 늦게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민 눈높이에 맞는 해명과 능력 검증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송성환 기자 잘 들었습니다.